안녕하세요 여러분, 폴라베어 전실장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현장 어, 인테리어 공사 시작 전에 먼저 해야 될 것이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중에 어, 세 번째 해야 될 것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뭐가 있냐. 첫 번째로는 이제 어, 관리사무소에 가셔가지고 공사 시작 전에 협의 사항에 대해서 체크를 먼저 하셔야 돼요. 왜 관리소를 꼭 가셔야 하냐면은 관리소에서 이렇게 공사를 할 때 이거 이것만은 지켜달라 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먼저 얘기해 보셔야 되고, 뭐 또 예를 들어서 스프링클러를 증설하기 위해서 헤드, 어, 배관에 차 있는 물을 빼야 된다 하면은 어, 뭐 작은 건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뭐 하라고 하겠지만, 관리소에서도 이제 큰 건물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물을 다 빼가지고 다시 채워 넣으려고 하면은 돈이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도 협의하셔야 되고, 그리고 전기 증설 관련해서 만약에 음, 이피에스실 건물이 큰 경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피에스실에서 뭐 이제 전기를 이제 조금 더 널널하게 가져오기 위해서 협의를 해야 한다든가, 아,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게, 어, 관리사무소 방문을 하셔가지고 관리소장님과, 어, 공사에 대한 협의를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해야 될 게 있는데, 어, 공사 시작을 알려야 돼요. 왜냐면은 이 건물에는 저희만 상, 상주하고 있는 게 아니고 이제 다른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피해가 가겠죠. 그러니까 미리 사전에, 어, 여기에 우리가 공사를 하러 들어오겠습니다. 그리고 공사기간이 뭐 이 정도인데 며칠이 걸리는데 그 중에 몇 월 며칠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철거나 아니면 다른 기타 작업, 작업으로 인해서 통행에 불편을 드릴 수도 있고 소음으로 불편을 드릴 수도 있으니 뭐 양해해달라. 그리고 공사 업체명과 그리고 또 현장 담당자의 전화번호를 이렇게 기재를 해가지고 어, 미리 공지를 해주셔야 돼요. 잘 보이는 데다가 일, 어, 일 층 사람들이 엘리베이터 앞에서 많이 기다리겠죠. 엘리베이터 앞에도 해주시고 엘리베이터 안에도 해주시고 해가지고 공사 안내문을 부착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셀프 인테리어라고 하더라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이웃 주민들과 마찰이 생겨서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아, 셀프 인테리어를 하신다 하면은 업체명은 나죠. 그냥 이렇게 직접 이제 셀프 인테리어를 하게 되었으니 뭐 양식은 없어요. 그냥 이렇게 사람들이 보기 좋고 이렇게 알릴 수 있게끔만 이렇게 고지를 해주시면 되고, 어, 만약에 내가 현장에 없는데 막 현장에 막 물이 새고 막 그러고 있어요. 밤에 새벽에. 그럼 누군가가 보면은 급히 연락할 수 있게 꼭 필히 전화번호는 남겨주셔야 돼요. 그런 이유기도 하고, 또 민원이, 어, 뭐 이제 시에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나한테 바로 와서 내가 이렇게 어느 정도 조율을 할 수 있게끔 내 전화번호를 공지해 놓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게 두 번째고요.
세 번째로 이제 현장 보양 작업을 하셔야 돼요. 이제 현장 보양 작업을 하는 이유는 어, 왜 해야 하냐? 이유는 간단해요. 어, 내게 소중하면 남의 것도 소중한 겁니다. 그래서 남의 재산을 보호해주기 위해 어, 현장 보양 작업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건물 관리소나 아니면은 건물주도 좋아하고 뭐 마찰도 줄일 수 있고 한 거기 때문에 공사하면서 뭐 얘기 나오면은 해야지 그런 거는 안 좋은 방법이에요. 미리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최선을 다해서 해 놓으신 다음에 공사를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지금 오늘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아 죄송합니다. 한 가지 한 가지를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현장 보양에 대해서 어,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이제 건물 안에서 이제 보양 시작 전에 이렇게 멘트를 하면서 인사를 드리면 좋겠지만 제가 아직 사람들의 카메라의 시선은 어, 두렵지 않은데, 지금은 두렵지 않은데 이제 지나다니는 행인들의 시선이 두렵습니다. 그래서 구석진 데 와서 몰래 이렇게 인사드리고 있어요. 야, 사람 온다, 숨어. 야, 사람이야, 숨어. 어쨌든 어, 보양 작업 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뭐 보여드릴게요. 자, 가시죠. 저희가 지금 준비한 보양제는 어, 이 골판제라고 하는데 뭐 피브이씨 골판제라고도 하고 플라스틱 골판제라고도 하고 뭐 부르는 뭐 용어는 많은 것 같아요. 예, 정확한 이름은 어, 플라베니아, 플라, 폴라가 아니고 플라베니아라고 합니다. 이 플라베니아를 이용해서 바닥과 벽 다 보양을 할 어, 생각입니다. 예, 보통 엘리베이터나 이런데 장판으로 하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것도 좋아요. 어, 있는 걸로 하시면 돼요. 근데 어, 박스, 박스 골판지 이거는 구루마를 끌고 다니거나 아니면은 직직 끓기면은 다 찢어지기 때문에 보양 능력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 플라베니아 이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사놓으면은 여기저기 현장에 어, 쓸 수 있고 괜찮습니다. 이건 이제 그냥 이거 플라베니아랑 박스 테이프만 있으면 돼요. 일단 우리가 공사할 때 자재를 운반하거나 아니면 폐기물을 뺄 동선에 맞춰서 보양을 하시는 거예요. 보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 하나 깔고. 예, 예. 다음 주에 이제 시작하려고 그냥 보송공사예요. 깔아주신 다음에 바닥에 이물질 있으면은 테이프가 잘 안 붙으니까 이렇게 털어주시고 테이프를 쫙 붙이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이어서 붙이는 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태워서 하는, 하면은 왔다 갔다 걸리적거리면서 테이프가 금방 뜯겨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면을 일 대일로 맞춰가지고 해버리는 게 나아요. 어, 어. 어. 여기도 한 장을 더 깔아줄 건데 그 끝에다가 딱 대시고 테이프 붙여. 끝에 맞춰서 테이프를 붙입니다.
이렇게 해놓고 길잖아요, 벽보다. 그러니까 이거를 끝까지 이렇게 밀어서, 밀어서 구석까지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잘 안 꺾이면은 칼 뒤로 해가지고 한번 쫙 거주시면은 잘 꺾입니다. 어, 힘들어. 나 지금 숨차. 거긴 위에만 붙이자. 위에만. 위에 한 줄. 이쁜 언니를 다시 이렇게 세워주면 되지. 하고 이제 엘리베이터 보양을 해야 돼요. 이게 짐을 자재를 나르고 하면은 가장 손상이 많이 되는 부분이 이런 코너 부분이에요. 이거 지금 엘리베이터 보니까 한번 싹 다 한번 저기 청소한 것 같아요. 이런데 코너 보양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코너에 대야 됩니다. 끝에다가 딱 대놓고 엘리베이터 이 센티미터 정도 더 튀어나오게 해서 쫙 긁어줘요. 밑으로. 됐죠? 그러면은 이제 꺾어줍니다. 이거를. 이쪽도 테이프를 바를 수 있게 어느 정도 공간은 있어야 되니까. 나중에 보양지를 뜯을 때는 어, 이게 테이프 끈끈이가 붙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때는 이제 그 접착제 그 뭐지? 뭐 하여튼 제거하는 스프레이가 있어요. 그걸로 한번 하고 청소를 해주셔야 돼요. 엘리베이터 보양은 관리사무소에 협의를 해서 한 엘리베이터만 쓰겠다 하고 하나만 하셔도 돼요. 근데 사실 이렇게 두 개나 있는 데에서는 엘리베이터를 잠가주지 않으면은 하나만 쓰기 되게 힘들어요. 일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두 개 다 보양을 해버리고 이렇게 상황에 맞춰서 쓰는 게 더 나아요. 이 플라베니아의 가격은 장당 천육백 원에서 뭐 한 삼천 원 사이, 이제 눈 많이 치는 업체들은 뭐 삼천 원까지도 팔고, 좀 이제 저렴하게 파는 데는 뭐 한 천육백 원에서 이천 원 안으로 팔고, 어 적정선으로는 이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 사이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됐어. 이제 바닥.
뭐 하세요? 영화 촬영이야?
예, 현장 더러워지지 말라고 이렇게 열심히 제가 이렇게 이거를 갖다가 막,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나 거기서 청소야. 그리고 내가 물어보는 거요.
그래서 우리가 막 이렇게 해놓고 막 기스 내놓고 막 하면은 저기 여사님께서 되게 화나잖아요. 예, 그렇지 않게 하기 위해서 깨끗이 이렇게 보양하는 거예요.
예. 깨끗이 해놓아야 돼.
그 깨끗하죠, 이렇게.
내가 청소 다 해놨는데 점심들 먹어야지 춘지 아들들.
그렇죠. 근데 배가 고픈데, 예?
근데 왜 영화를 찍어? 영화를 왜 찍어?
영화까지는 아니고, 예. 그냥 오늘 하루도 정의로웠다, 그냥 그거예요. 이제 어, 주차장 쪽, 어, 지하 일 층인데 거기가 주차장 쪽은 보양이 끝난 거예요. 그럼 이제 엘리베이터와 그리고 우리 현장까지의 길목, 거기만 보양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엘리베이터 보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일 사람이 왔다 갔다 하지 않을 만한 층수에다가 엘리베이터를 잡아 놓으면은 되겠죠. 지금 시간대가 엘리베이터 사용 시간이 많지가 않으니까 여기에다가 세워놓고 저희가 먼저 작업을 하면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이 핸들을 고정해 놓은 데에다가 붙여야 되는데 튀어나오잖아요. 이런 데 이렇게 딱 갖다 대놓으시고, 어, 이 핸들, 이게 브라켓 잡고 있는데 위치에다가 칼질을 해줍니다. 전면은 엘리베이터 꼭대기까지 보양을 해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 자재를 실어야 되는데 자재를 실을 때 기대 놓는 면이 이쪽이기 때문에 끝까지 보양을 하셔야 됩니다. 사이즈에 맞춰서 안 하는 이유가 잘라내면은 다음에 쓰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 원장을 최대한 살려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전면은 위에 끝까지 다 보양을 해주시고 측면은 하단 부위 구루마가 이렇게 땅땅 박히지만 않을 정도로만 해주시면 돼요. 옆구리 보양도 똑같이 손잡이 가이드, 어, 지지대 위치에 칼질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이 포스트를 붙여놓은 거, 이걸 손상을 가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이런 데다가는 테이프를 붙이시면 안 돼요. 여기에다가 가운데로만 테이프 붙여. 여기에다 붙이지 말고. 저희의 작업 계획은 그래요. 이제 목재가 많이 들어올 건데 목재는 이렇게 기대서 들어올 거고, 철거 폐기물은 구루마로 해서 다 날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봉에 대해서 어, 보양은 어, 저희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뭐 폐기물을 마대로 정리 안 하고 그냥 막 기대서 막 좀 복잡하게 뺀다 하면 이것도 봉도 필히 보양을 하셔야죠. 뭐 예를 들어서 어, 파이프 우리 설비할 때 파이프 보양하는 재로 보양제로 보양을 하셔도 돼요. 이렇게 묶으신 다음에 타이로 묶으셔도 되고, 뭐 이것도 간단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하나 더 이야기 드릴 게 있는데, 엘리베이터에 다 이렇게 저희처럼 이 플라베니아 갖고 어, 시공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필히 관리사무소랑 협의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이제 신축 아파트들이나 신축 상가는 관리사무소에서 이 엘리베이터에 딱 맞는 보양제를 갖고 있는 데가 있어요. 그런 데다가 사용료를 내시고 그걸로 세팅을 하게끔 어, 하는 어, 곳도 은근히 많아요. 그래서 한번 물어보셔야 돼요. 보양제가 따로 준비된 게 있습니까? 하고 물어보고, 없다 하면은 이 플라베니아로 해주신 게 가장 좋고, 만약에 있다고 하면은 그 보양제 사용료를 내시고 여기에 딱 맞춰서 자석으로 돼 있어서 되게 편해요. 그걸로 세팅을 해주시는 겁니다.
동수야, 이 모서리 잘해야지. 형아, 이거 얼마나 잘했어, 내가 한데.
이거 하, 하고 있는데 야 일로 와 빨리 붙여 이러는데 어떻게 해요?
이거 다 생겨가지고 잘 접어야지, 이거를.
야, 나 때는 사수 열 명이 얘기해도 나 내 몸 하나로 열 명을 다 카바쳤어. 다른 곳은 이제 다 보양을 했고, 이제 우리가 우리 층수 공사, 공사 현장의 그 층수에 복도하고 엘리베이터 코너만 보양을 해주면 보양이 끝납니다.
이런 식으로 어, 보양 작업이 이제 끝났어요. 어, 계속 어, 얘기를 하지만 현장을 보양을 하지 않고 시작을 하게 되면 공사 기간 내에 갑자기 이제 뜻하지 않는 일들을 겪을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들과의 마찰, 그리고 과-, 어, 관리소와의 마찰 등등 여러 가지 마찰이 있는데, 그래서 현장은 꼭 보양을 해주는 게 좋고요. 보양을 이쁘게 꼭 아, 아름답게 할 필요는 없어요. 보양은 그냥 말 그대로 우리가 이제 우, 음, 어, 왔다 갔다 하는 동선에 맞춰서 하면 되는 거고, 짐을 적재할 수 있게 기대 놓을 수 있는 곳에 상처나지 않게 다 그 정도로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사용한 자재의 이름은 플라베니아, 플라베니아하고 아까 가격 말씀드렸듯이 저렴한 데는 어, 이천 원 미만, 그리고 적절한 가격은 이천 원 선, 그리고 비싼 데는 어, 삼천 원 가까이도 합니다. 어쨌든 어, 저희가 사용한 거는 두께 삼 밀리미터짜리 사용했고요. 이렇게 하면은 구루마로 암만 열심히 끌고 다녀도 전혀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구매처는 어, 제가 이제 서울에 있고 가까이 하면은, 가까이 있으면은 저희를 후원해 주시는 에이스 홈센터에 방문해서 어, 사겠지만, 저희는 이제 지역이 대전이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우리 후원사인 어, 에이스 홈센터에 방문하지 못했어요. 이거 하나 구매하자고 하기는 좀 어렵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필요하다고 하면은 어, 서울 근방에 에이스 홈센터 주위에 있으신 분들은 에이스 홈센터 가셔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른 지역들 이제 이거 어디에서 구하는지 모르겠다 하면 대형 철물점, 대형 철물점 아니면 건자, 건재상, 아, 철물점에 많을 것 같아요. 대형 철물점으로 가셔야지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보양 작업 끝났고 다음 작업 때 뭐 또 보여드릴 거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상 전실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짐 실어, 소시야.
짐이 어디 있어?
짐 빨리 와. 아, 이 선생님 왜 그러냐?
아, 네가 짐이다. 네가 짐이야. 일로 와. <laughs> 가자, 가자.